예, 이번에는 사회복지 정책과 경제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장의 그 차례 목차는 대략 이제 화면에 보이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그 사회복지 정책과 경제정책은 어떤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이어서는 이제 사회복지 경제정책이 사회정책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, 다시 또 거꾸로 또 사회정책 또는 사회복지정책은 경제정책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, 그것을 한번 살펴보고, 그리고 이제 그 사회복지 정책과 개인의 그 경제적 행동, 그것은 이제 어떤 관련이 있고, 그리고 이제 빈곤층의 경제 활동을 증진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이냐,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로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이 그 4절하고 5절, 4절하고 이제 5절에서 좀 복지사 시험 문제가 잘 나오는 경향이 있고, 또 여러분들이 그 4절하고 5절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실제로 많이 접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살짝 먹어봅니다. 그러면은 제1절 사회복지정책과 경제정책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사람이 생각할 경우에는 이 사회복지정책이나 경제정책은 아주 딱 부러지게 서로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가 그 책의 우리가 이 사회복지정책론을 공부하면서 처음에 배웠을 경우에 이제 사회정책, 어떻게 생각하면 그 사회복지정책은 그 사회정책의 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 사회정책과 경제정책을 아주 똑부러지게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경제정책은 그 사회정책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, 또 저희들이 배우는 거 사회복지정책과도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어느 경우에는 이게 경제정책과 사회정책에 모두와 또 관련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고용정책과 같은 것은 경제정책과도 관련되지만 사회정책과도 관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회복지정책과 경제정책은 서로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, 특히 사회복지정책이 그 한 그 부분을 이루고 있는 사회정책의 경우에는 이 경제정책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또 사회정책과 경제정책을 이렇게 확실하게 아주 딱 부러지게 구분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정책을 공부하는 경우에는 이 경제정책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용정책의 경우에는 특히 이 경제정책과도 크게 관련되고 사회복지정책과도 크게 관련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이제 그 고용센터, 그 정부 기관의 하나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이런 센터가 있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보셔가지고 한번 거기에는 그 팜플렛도 가지고 오고 한번 거기서 궁금한 것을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만 잠깐 쉬고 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.